찬송가 삼백십사 장, 삼백십사 장 찬양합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마태복음 이십육 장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사십오 페이지 혹은 사십육 페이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천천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지난주 말씀에서는 이제 예수님께, 아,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고 계획을 짜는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님을 어, 팔아넘기려고 하는 가룟 유다, 그리고 그와 대조적으로 그 중간에 어, 이제 말씀이 들어가 있었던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향유를 부은 그 여인의 모습을 우리가 봤습니다.
이제 날이 지나서 때는 십칠 절 말씀에 나오는 무교절의 첫날이라고 나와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우리가 유월절, 무교절 이렇게 나오는데 이날에 대해서 좀 어, 알고 구분하는 것이 우리가 있어야 됩니다. 먼저 유월절은 이 히브리력으로 니산월이라고 부르는데 그 달에 십사 일이에요. 어, 니산월은 지금의 삼월 혹은 사월입니다. 그날은 목요일이에요. 유월절은 십사 일 이 목요일 하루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십오 일 금요일부터 이십일 일 이제 일주일간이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는 무교절로 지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은 이 명절 하루고요. 무교절은 일주일간의 그 명절 절기 기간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명절 기간은 이 합쳐져서 팔 일이 이제 총, 어, 명절 기간인데, 구분하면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지만, 그렇지만 이제 통상적으로 두 용어를, 어, 시간상 막 정확하게 구분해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성경에도 보면은 뭐 유월절, 무교절 이렇게 좀 혼용해서 사용하기도 해요. 또 이제 예수님이, 어, 금요일에 이제 잡히셨는데 그 날짜를 계산하면 뭐 이제 복음서 말씀이 뭐 틀렸다, 이상하다 이런 주장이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은, 어, 유대인의 하루, 이제 성경에서 말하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그 유대인의 하루가 우리의 지금 하루와 조금 다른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은 어, 해가 지는 그때부터 하루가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자면 해가 졌으니까 유대인은 이미 다음 날이 목요일이 시작된 겁니다. 우리는 아직 수요일인데요. 이렇게 시간, 시간 개념이 달라서 좀 혼동이 되는데, 우리는 해가 뜨고 아침이 되는 내일이 되면 이제 목요일이 되는 거겠죠. 근데 유대인은 밤에 해가 지면 하루가 시작되고 다음 날 해가 지면 그 하루가 끝나고 다음 또 다음 날이 되는, 이게 이제, 어, 좀 우리와 다른 유대인의 날짜 개념인데, 사실 우리가 뭐 유교절, 무교절, 뭐 날짜 개념 이런 거를, 어, 그렇게 자세히 몰라도, 학자들은 연구를 하지만요, 우리가 뭐 자세히 몰라도 사실은 뭐, 어, 유월절, 무교절이 뭐 구분이 되는 것이기도 하고, 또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 말씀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이 명절 기간에 맞게 이제 제자들을 불러서 식사, 이제 만찬을 즐기시려고, 어, 그런 모임을 하십니다. 이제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어린 양의 피로, 어, 피를 흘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 이러한 어떤 성경 배경 지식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중요하겠죠. 근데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네, 말씀에서 나오는 그 말씀의 깊은 의미를 아는 것입니다.
무교절 첫날 제자들이 예수님께 유월절 만찬의 계획에 대해서 물어요. 이 유월절 식사는 단순한 그냥 식사, 저녁, 밥 먹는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온 가족 혹은 뭐 연대를 함께한 뭐 순례자들이 명절의 아주 절정으로서 출애굽한 그 구원, 해방을 기억하면서 가장 중요한 신앙 고백을 드리는 그 시간입니다. 그러면서 서로 식사하며 교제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 이 만찬은 땅에서 제자들과 함께하는 마지막 만찬이에요. 그렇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그것을 알지 못했죠. 제자들이 유월절 만찬 준비를 묻습니다. 어, 순례객이 넘쳐나는 이 명절에 장소를 확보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질문에는 염려가 섞여 있어요. 어디서 준비하길 원하시나이까? 이 질문에는 또 앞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나귀를 미리 준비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의 그 어, 자리도 미리 생각해 두신 곳이 있는지 한번 물어보는 의도도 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은 그때처럼 좀 비밀스러운 말씀하시죠. 성 안에 들어가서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십팔 절에 어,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이런 말씀을 어, 해라, 이런 걸 얘기해라. 마치 암호 같은 그런 메시지를 하는데 이 내 때, 내 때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향해 달려오신 바로 그때입니다. 이제 때가 되었어요. 지금까지 이어졌고 이제 지금부터 펼쳐질 어떠한 마지막 영광스러운 이 서사, 오롯이 품어낼 하나님의 때입니다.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깃든 하늘의 시간, 예수님의 명령대로 제자들의 장소를 구하는데 이런 뭐 과정 그런 것들이 좀 생략이 되고 그냥 십구 절에 시키신 대로 해서 유월절을 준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날이 저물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약된 방에 둘러앉았습니다. 본래 양을 잡은 후 먹는 이 유월절 식사가 금요일 어, 식사가 원래 금요일 저녁에 해야 되는데 하루 일찍 모여서 어, 목요일 저녁에 모였다라고 학자들이 주장해요. 왜냐하면 금요일 저녁 어, 그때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때문에 그렇죠. 함께 먹을 때 예수님께서 갑자기 말씀하시기를 이십일 절에 제자들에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나를 배신할 것이다. 나를 넘겨줄 것이다. 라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앞에 이제 이십육 장 이 절에서 제자들에게 이미 자신이 유월절에 넘겨질 것을 말씀하셨고, 근데 그때는 어, 넘기는 주체가 언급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분명히 나오죠. 너희 중 한 사람이, 너희 열두 명 중 한 사람이 그렇게 할 것이다. 특정합니다. 일전에 한 세 번에 걸쳐서 수난과 죽음 예고를 하셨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좀 범상치 않은 분위기 속에서 그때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구나 라는 것을 느낌을 받습니다. 또 전날에 있었던 그 여인의 향유 사건 역시 예수님의 장례와 연결됐기에 예수님의 이 말씀이 여기 있는 이 자리에 지금 함께한 제자들 모두에게 좀 두려움과 근심을 불러일으켰을 거예요. 스승을 권력에 넘겨주는 주체가 자신들 가운데 한 사람이 있는 말씀에 서로 눈치를 보고 눈빛을 교환하고, 그러다 각자 한 사람씩 각각 여짜오되 주님 난 아니죠. 주여 난 아니죠. 예수님 난 아니에요. 라고 자기를 이제 그 거기서 빼, 배제하려고, 빼려고 해요. 이 따뜻하고 좀 그렇게 진행되던 유월절 식사가 갑자기 불안과 의심으로 얼어붙는 순간이었습니다. 누가 그러지? 누가 그러지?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하나의 공동체로 달려왔던 그들인데 지금 그 가운데 스승과 그 공동체에 배신자가 들어가 있다. 그들은 서로 의심하면서 자신만은 절대 그 사람이 아닐 것이라고 하면서 스승에게 확신을 받습니다. 그런 제자들의 모습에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유다 자신은 음, 양심에 깊은 충격을 받았겠지만 다른 제자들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 말씀 이어져요. 이십사 절 인자는 기록된 대로, 구약의 말씀이죠. 그대로 간다라는 말씀입니다. 정해진 때에 따라 정확하게 여기까지 오셨고 이제 또 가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서두부터 그 사실이 구약의 예언의 성취를 통해서 강조됐습니다. 지금까지의 이 긴 대서사는 철저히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흐트러짐 없이 흘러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을 앞두고 인자는 더욱 선명해진 하나님의 그 때를 향해 마지막 어, 십자가의 죽음을 향해서 나갈 것이에요. 하지만 인자를 죽음에 넘겨주는 데 쓰임받은 그 사람은 뭐라고 합니까? 화를 면치 못할 것이다. 우리가 앞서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여섯 번에 걸치는 선포된 화, 그거에 견줄 만큼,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심각한 화가 임할 것인데 마지막 부분에 뭐라고 합니까? 이십사 절 마지막 부분에 그 사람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었으면 그 사람한테 더 좋았을 것이다. 다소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죠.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께 주여, 난 아니죠. 주여, 난 아니지요. 라고 하면서 주여라고 묻지만 가룟 유다만큼은 뭐라고 합니까? 이십오 절에 랍비여, 난 아니죠. 여전히 유다는 예수님을 그냥 랍비, 선생님, 그냥 좀 말씀 가르치는 분, 윗사람 정도로만 생각한 겁니다. 주인, 주님이라고 그리스도이신 것을 바로 보지 못했어요. 혹자는 마태복음의 저자인 마태가 유다의 이런 칭호를 통해서 그가 더 이상 이 예수 공동체의 일원이 그룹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겠다라고 말해요. 이 말씀을 읽는 독자들도 여기에 동의할 수 있는 것은 나는 아니지요 라고 하는 유다의 질문이 어때요? 누가 봐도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유다의 물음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말하였도다 라고 대답하십니다. 다른 제자들은 나는 아니지요 라는 질문에 특별한 답을 주지 않으셨고 유다의 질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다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다른 제자들은 뭐 특별히 의구심을 갖지도 않아요. 다만 예수님은 유다의 그 자문 속에 그 대답이 담겨져 있을 것이다 라고 암시하셨고 그 방 안에서 유다만큼은 예수님의 그 암시를 이해했을 겁니다. 그는 이미 예수님을 팔아넘기기로 작정한 어, 그런 마음이었고 또 그는 다른 제자들에서, 제자들에 비해서 알려지기로는 배움도 좀 많고 이해력도 빠른 사람이었다라고 알려지기 때문이에요. 이 가룟 유다에 대한 현대 성도들의 반응은 한결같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도 그렇고요. 나쁜 놈, 배신자, 예수님 팔아넘긴 죽인 사람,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놈, 교만하고 악독한 마귀에 쓰인 자. 이 영미권에서는요, 어, 성경의 인물들 이름을 자주 사용하죠. 뭐 피터, 존, 뭐 조셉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유다 이름, 주다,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배신자의 의미가 너무 강해서 어, 이름에 이런 유다 이름 쓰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축구 선수가, 어떤 축구 선수가 자신이 이제 있던 그 팀을 떠나서 다른 팀을 이적을 했는데 만약에 라이벌 팀으로 이적을 했다 그러면은 경기를 할 때 그 팀에 있었던 그 팀의 이제 서포터들, 응원하는 사람들이 그 선수 선수가 나오면 저 배신자 유다, 배신자 유다 하면서 엄청 야유를 퍼붓고 막 죽일 듯이 외치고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이 가룟 유다는 정말 안 좋은 이미지가 아주 단단히 박힌 그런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가룟 유다를 뭐 옹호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뭐 다른 분들 다 그렇겠지만 가룟 유다는 정말 어떤 의미에서 보면 예수님 말씀처럼 태어나지 않았었으라면 더 좋았을 사람이기도 하고, 예수님 팔아넘긴 배신자이고, 나중에 말씀에 가면 그 죄책감 못 이겨서 좀 회개하고 주 앞에 나가는 거였으면 차라리 나갔을 텐데 그것도 아니라 그냥 자살로 생을 마감한 사람이기 때문에 뭐 옹호하거나 그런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자, 우리가, 우리도 종종은 주님, 난 아니죠. 나는 아니지요. 라고 하면서 나는 괜찮다. 나는 뭐 잘했다. 난 아무 문제 없어. 나는 뭐 열심히 하고 있잖아. 그러면서 실상은 죄를 짓고 사는 죄인이 아닌지, 나의 삶과 신앙은 죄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한번 돌아보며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만큼은 아니죠. 그만큼 아니겠지만 우리도 언제든지 주님을 배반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돼요. 그만큼 인간은 죄가 많은 세상에서 살고 있고 또 죄에 물들었고 죄성이 있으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려고 하는 존재입니다. 연약하고 흔들리는 존재예요. 나의 이익을 위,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뒤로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잔인하게 버리고 내 마음대로 하는, 내 의지와 내 뜻을 앞세우는, 우리는 그런 모습을 철저하게 반성하면서 버리고 나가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성도님께서 그런 죄를 짓고 있으시다라고 단정지어서 뭐 정죄하는 건 그런 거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인간이기에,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에 그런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고 항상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되도록 노력하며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나를 위해 다 내려놓으시고 그 겸손의 극치를 보이시면서 죽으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십자가를 의지하여 나 자신을 낮추고 오직 우리 주님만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내 마음속으로 우리 주님을 죽이는 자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나의 목숨까지도 아까워하지 않고 어, 정말 드릴 수 있는 그 헌신하며 섬기며 나가는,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우리 이백구십 장.
찬송가 이백구십 장 찬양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이백구십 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고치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 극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함으로 정말 추수감사주일을 보내고 이 시간 또 수요예배를 통해서 우리 주님의 말씀을 알아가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붙잡하시, 붙잡히시기 전 어, 제자들과 마지막 그 유월절 식사를 즐기시기 위해 미리 정한 장소를 정하시고 식사를 하실 때 자신을 팔아넘길 자에 대해서 언급하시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가룟 유다는 이미 그 안에 마귀가 들어가 예수님과 제자와 공동체를 배신하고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자가 되었는데, 주님, 우리가 삶을 살면서 주님을 뒤로하고 주님을 저버리고 주님을 배신하고 그래서 내 이익과 유익을 위해 내 안위와 내 뜻을 위해 내 마음대로 그렇게 나가는 것은 아닌지 우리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그 제자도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닌 세상의 길을 따라 세상 유혹에 빠져 주님을 버리고 가룟 유다와 같이 교만한 삶을 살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죄 많은 이 세상 살고 있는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사 주의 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주님만을 위해 정말 온전히 살아가는 참된 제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도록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아니지요, 나는 괜찮지요, 그것이 아니라 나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건지소서라고 기도하면서 주의 긍휼을 의지하여 주의 은혜를 바라보며 주님께 무릎으로 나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하시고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한 주간의 삶도 인도하시고 주님의 형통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